못 본 척 했는데 <laughs> 슬슬 걸어와주네요. <laughs> 예? 영진씨 기분이 어떤가요?
근데 저보다 좀 본인이 더 화나신 것 같은데.
저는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영진씨 기분
저는 긍정맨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거는 제가 했던 말인데요.
그렇습니다.
제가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멘트 적고 있습니다. 바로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악플로 딱 잡았습니다.
이게 좀
악플로 잡았습니다. 1시 반에 왔는데 지금 3시까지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줄을 한 3번 정도 섰는데 발이 뒤지게 아프게 25분 동안 줄 섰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25분입니다. 저 새끼들이 일처리를 존나 늦게 하고 존나 복잡하게 해서, 물론 오늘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저는 비추합니다. 웬만하면 첫 번째 까였을 때도 괜찮았고 두 번째 까였을 때는 안 괜찮았는데 세 번째 까이니까 왜 까였냐면 저희가 체크인이 2시부터인데 방이 준비가 안 됐대. 씨발, 방이 준비가 안 됐어. 그러면 방이 준비되면은 우리가 이메일도 알려주고 폰 번호도 알려줬는데 방이 준비되면은 뭐 연락을 주겠다 이런 조치라도 취해야 되는데 그건 조치도 안 취할 거고 그냥 씨발 그냥 방이 준비 안 됐다 쏘리 이지랄하니까 기분이가 안 좋아질라 하네요. 네, 아직은 안 괜찮습니다. 사실 멘탈 좋은 척 안 할게요. 씨발 족같습니다. 영진씨 <laughs> 18시간 동안 잠을 못 자서 빡친 마성의 영진씨 무슨 악플을 적으시나요?
아니, 악플 적는 게 아니라 할 멘트 이따가 면전에 놓고.
한마디 하실 건가요?
Yes. No.
<laughs>
We waiting more than an hour. How long time we have to wait?
그런 걸 준비하세요. 그냥 그러면
What the fuck is this?
CH YH YHA 어떤 씨봉방땡이 뭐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절대 오지 마세요.
And how can we know?
그리고 백패커스라는 호스텔이 있는데 거기도 안 좋다네요. 아, 그리고
아, 씨발 한국 사람이었으면 개 조졌을 텐데. 야, 이 씨발 박스야. 니들이 모르면 누가 알아, 이 개 같은 새끼들아 이러면서.
오, 빡세시네요.
다 죽여버릴 텐데. 영국이어 아니 호주에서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거 한국 사람이었으면 이미 귀에서 피가 났을 겁니다.
어제 사이클론부터 이번 여행은 잘 되지 않지만 이 또한 경험이죠. 다음부터는 여기 안 오면 되죠. 그리고 다음부터는 사이클론 확인하면 되죠. 경험입니다. 예. 아무튼 다시 설명드리자면 제가 기존에 예약했던 티켓이 사이클론 때문에 취소되고 그래서 그 이메일이 취소됐다고 왔는데 거기에 자기가 공짜로 바꿔주겠다고 링크를 넣어놨어요. 근데 그 링크가 안 열리는 거야. 우리는 내일 당장 가야 되는데 이 숙소, 이 fucking freaking bloody hell 같은 숙소를 제 시간, 제 날짜에 오려고 했었던 거지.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빨리 시드니로 와야 되니까 그냥 비싸게 돈 주고 구매를 했다. 18만원짜리. 빡쳐서 내가 반말을 할게. 너네 나이보다 많을 수도 있고 어릴 수도 있지만 많으면 죄송하고요. 예, 저보다 많으면 죄송하고요. 네. 아무튼 그래서 예매를 했어. 그 링크가 안 열리니까. 그래서 브리즈번 공항에 가서 말하려 했지. 나 이거 니들이 바꿔준다 했는데 못 찾겠어서 그거 했다. 예매했으니까 바꿔달라. 근데 그거 하기 전에 내가 자기 전에 호기심으로, 근데 아마 그걸 했어도 안 됐었을 것 같아. 안 됐었어. 말하는 거 보면. 그래서 내가 호기심으로 그 바꿔준다는 걸 어떻게 찾아가지고 바꿔버렸어. 근데 웬만하면 바꾸겠다 하고 나서 한 번 더 바꾸겠습니까? Are you sure? 이런 알람 메시지가 뜨잖아. 근데 그게 안 뜨고 바로 바뀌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오늘이 6일인데 내일 7일 비행기로 내가 모르고 바꿔버렸지. 근데 나는 6일 걸 이미 18만원짜리 결제를 했는데, 그래서 가서 물어봤더니 아, 이미 결제해서 안 된다. 바꿔줄 순 없고 그 기본에 있던 걸, 그러니까 7일 걸 환불해 주겠다. 근데 메일로 오겠다 했는데 메일이 아직 안 왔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 족같은 YHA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시드니 공항이나 공항 주변 그리고 시드니 풍경을 아직 못 찍었는데 되는 대로 찍어서 올려볼게요. 삼각대도 샀습니다. 삼각대 6달러 주고 5,800원 주고, 아니지 9, 6에 54, 5,400원 주고.
내가 몇 시까지 기다려야 돼, 이 개 같은 새끼들아, 이 씨발 같은 새끼들아.
매우 화가 난 영진씨다.
하지만
여긴 화가 나지 않았다.
영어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어.
아니, 진지하게 한마디 하게?
난 못하겠어.
왜?
뭐 어떻게 말해야 돼?
대본까지 썼잖아.
<laughs> 쓴 거지.
그냥 쓴 거임? 저는 안경을 그냥 쓸게요. 아, 근데 진짜 너무하네. 이러면 또 저 가방 처음 애들고 기다려야 되잖아.
예? 와, 이러고 얘기하면 개빡세네. 존나 존나 예민한 손님 같은데.
감스트? 인지? 사이클론 때문에 우리가 잠을 못 잤단 말이야. 3시 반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3시 반에 숙소에서 나와서 택시 타고 왔단 말이야, 여기로. 우리가 잠을 못 잤는데 여기 와서 일찍 자려고 했는데 우리도 족같지. 자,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레전드고요, 이거. 걸릴 사람 레전드. 방은 이렇게 생겼는데 저희가 알아서 이불 깔아야 됩니다. 네. 뭐 이 정도에 5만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아마 여기 더 비쌌을 거야. 개인 락카 있고 이렇게 뭐 생겼습니다. Very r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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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de Korean boy다.
아, 이 누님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까비 없어서.
네. We can go now.
자, 좋댔습니다. 마라탕 먹어본 적이 없고 마라탕 분내 나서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이 아르헨티나 형님이 같이 가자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따라가네요.
제가 알기로 말해
제 인생 첫 마라탕입니다.
보통 비싸다고 들었는데.
아, 예, 어쩔 수 없죠. 안 간다고 할 수도 없고, 예. 아, 마라탕 먼저 이렇게 고르는 거네요. 뷔페처럼. 뷔페. 대상. 아, 몰랐네. 고기 개쳐 먹어야겠습니다. 아니, 저 아르헨티나 형님이 내일 한국에 가서 떠난다는 의미로 한국의 문화다, 우리가 사겠다 했는데 절대 안 드신다, 절대 괜찮다 해가지고 저희가 음료수만 안 샀습니다. 호스텔에서 아르헨티나 형님을 만났는데 내일 한국에 간대. 오늘 떠나서. 그래서 오늘 기념으로 이게 한국의 문화다, 잘 갔다 오라는, 근데 괜찮다고 하셔서. 마라탕을 안 좋아합니다. 보통 여자애들이 많이 먹잖아요. 네, 저는 쌍남자이기 때문에, 담배를 씹어 먹는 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먹습니다. 네. 지금 12시쯤 됐는데 시드니의 저녁은 조용하네요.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시드니의 저녁은 그래도 문 연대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네, 식당도 많고요. 자, 길 피하기. 오, 레전드. 필살기 썼고요.
Yes, looking for shrimp.
Noodles. Yeah.
이게 마라탕, right? 마라탕을 먹어볼게요.
한 입만.
한 입에 먹어볼게요.
야, 영상 왜 찍어?
One, two, three. Vamos. Vamos, thank you so.
Thank you.
Markets. Change for L1 Dulwich Hill Line from Capital Square stop.
오페라하우스가 어디지? 영지인은 걸어서 오페라하우스까지 갔습니다. 저는 못 걷겠어서 트램 타고 왔는데 11분이나 더 걸어야 됩니다. 네네, 그렇게 된 상황인데 오페라하우스가 안 보이네요. 여기 어딘진 모르겠지만 여기로 쭉 가면 오페라하우스가 나온다는데, 아, 오늘 비가 계속 와서 선글라스를 안 챙겼는데 챙겨야 됩니다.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풍경 찍는 척 하면서 제 얼굴 찍죠. 개레전드. 예예. 뒤에서 밥도 먹고요. 예예. 풍경 찍는 척 하면서 뒤에 찍죠. 걸어오면 그 차이나타운 지나서 그 트램 타서 요 길로 걸어오면은 바로 타다 레전드 호주의 상징이자 랜드마크 오페라 하우스가 있습니다. 내가 담배를 어디서 피냐? 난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펴버려. 네. 여기서 누가 폈어요. 네. 그래서 저도 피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가까운 데서는 안 피고요. 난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서 펴버려 담배를. Nice. 자, 친구놈의 새끼 만나기로 했는데 예쁜 네덜란드 여자랑 대화하고 있었는데 즐겁게 일찍 나왔거든요. 근데 자기는 박물관 갔다 존나 늦는다네요. 제 얼굴 말고 오페라 하우스를 초점을 맞추고. 아, 이 새끼 그냥 어떡하지. 오페라 하우스 yes. 네, 뭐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뭐 다 봤잖아요, 그죠? 계속 해야겠다. 여기가 그 오페라 하우스 앞에 있는 바인가 봐요. 사람들 많이 벌써 앉아있네요. 아, 여기서 시드니에 살면 낭만은 있겠다. 인정? 사람들이 이렇게 더운데도 밖에 앉아서 예, 모자 하나 없이 다들 즐기고 있습니다. 빨리 제대를 해서 저도 해외 나오고 싶네요. 씨발 족같은 한남이라. 에, 족같은 곳에서 족같이 일하고 있지만 빨리 제대로 하고 싶네요.
요렇게 잠깐만. 자, 여기 가겠습니다. 뒤졌고요. 아, 근데 좀 멀긴 한데. 자, 호주 군함 오랜만에 보네요. 자, 소말리아에서 제가 호주 군함을 또 봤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Kako da hodam backwards?
이 예쁜 누님들 두 명, 예, 몰래 촬영 또 해버렸고요. 범죄자 새끼가 따로 없습니다. 씨발. 아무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근데 호주 군함 뒤졌다 너는. 같은 해군으로서의 또 참을 수가 없거든요. 어? 뭐 사진 찍나 보네요. 같은 해군으로서 저런 군함을 보면은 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자, 이 씨발 새끼 찾았죠. 한 시간 뒤에 왔네요. 자, 걔 레전드 존나 예쁘고요.
근데 여기는 별로 안 이쁨. 딴 데서 찍어야 이쁠 것 같아. 저기서 찍어야 이쁠.
호주 화장실은 은근 잘 된 것 같아. 향이 무슨 향이지 이게? 봐봐. 향이 이거 무슨 향이지? 오, 신기하다. 무슨 신기한 방에 온 것 같아. 오, CCTV 있고요.
누가 대가리가 없다는 게 정신없긴. 아, 니가
1층 눌렀음?
어
뭐해?
1층 눌렀니? 여기 맨 위.
아, 근데 누가 먼저 잡았나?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내부는 뭐 이렇게 생겼네요. 근데 누가 여기 넘어갔는데 어떤 백인 아저씨가 Can you do that? 이지랄했습니다. <laughs> 그 사람은 관리인이 넘어갔고요. 근데 불행하게도 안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인터넷에서 티켓을 봤어. 근데 그렇게 안 싸. 최소 8만원에서 10만원.
7만 원.
존나 잘생겼네 오늘. <clears throat> 나 어제 마라탕을 먹었잖아. 근데 설사를 제꼈어, 씨발.
진짜?
어.
나도 설사했다니까?
이 상남자의 몸에선 그 여자의 음식이 안 맞는다 이거지.
나도 설사 존나 했는데. 걔는 그럼 뭐 안 좋은 거 한 거 아니야? 근데 식중독은 아닌 게 <laughs> 그냥 우리가 오랜만에 처먹어서 그냥 그런 거.
저 같은 상남자는 여자의 음식이 들어가면 몸에서 바로 반응을 합니다. 반사 반응. 그래서 마라탕 어제 맛있다고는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존나 맛없습니다.
바로 후장 뚫렸습니다.
씨발 비린내가 존나 납니다. 그리고 양치를 해도 담배를 몇 개를 제껴도 입에서 마라탕 비린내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거 먹을 바에 차라리 햄버거, 남자의 소울푸드가 햄버거 하나 먹겠습니다.
햄버거?
씨발 마라탕 족같은 거. 자, 여자의 음식 이렇게 나누고 남녀 차별적인 발언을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남자도 좋아하면 먹을 수 있지만 일종의 밈이죠? 예예예, 이해해 주시고요. 유튜버니까, 아니 유튜버인가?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 뿅.
해보자, 해보자.
용진아, 오. 자, 이 사람도 해군인데 군남인지 아는지 모르는지 물어보려 했습니다. 근데 알고 있네요.
파도여 파도와 산다 출렁이.
해군은 해군이 맞나 봅니다. 야, 근데 제트스키 진짜 내일 타야겠다.
제가 당신보다 엄청 많은 배를 봤습니다. 왜냐면 저는 택배 기사이기 때문에.
아, 맞네. 근데 저는 배를 매일 보긴 하죠. 하버브리지고 뭐고 햄버거나 먹읍시다. 햄버거를 채워야 됩니다. 제 배.
햄버거는 설사 안 하기는 한데 족같노.
<laughs> 새끼 그냥 여자가 따로 없노. 그냥 한녀다, 한녀.
햄버거 여자 음식이지.
한녀다.
저도 어제 설사를 3번을 했습니다.
사실 여자 음식이고 남자 음식이고 근데 있긴 해. 씨발 솔직히 제육볶음 니네 안 처먹잖아. <laughs> 있긴 하죠. 있으니까 그런 밈이 나왔겠죠. 예, 악플 달게 받겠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씨발 존나 예쁜 금발 미녀랑 결혼할 겁니다.
아쉽습니다. 이루지 못할 꿈을 꾼다는 것이.
이룰 겁니다. 제 인생의 목표는 지금까지 다 이뤘기 때문에 이룰 겁니다. 자, 방금 존나 예쁜 두 명 여자가 운동복으로 자기 보틀에 물을 마시고 있는 걸 봤는데 제 목표가 정해졌습니다. 저는 앞으로 백인만 만날 것이며 백인만 좋아하기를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근데 여긴 이렇게 저렇게 노인분들이 일을 하는 게 멋있다. 여기는.
여기는 나이 불문 상관없이 일을 천천히라도 하는 게 멋있다. 굉장히 멋있는 나라입니다. 자, 예쁜 곳 레이더 발동돼서 이건 뭔지 사진 찍으러 갑니다. 사실 동영상이지만, 와, 나폴레옹인가 저거? 네, 진짜 아, 여기 그 공원 앞에 있는 뭐 이런 저런 것들이네. 그죠? 야자수 나무 있고요. 참 여기서 살고 싶긴 하네. 저는 골드코스트가 제일 좋았고요. 그 다음에 시드니, 그 다음에 브리즈번. 근데 멜버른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멜버른 가자니까 저놈 자식이 안 간다 해가지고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가자. 여기 이름이 뭐임?
얼루카.
어?
얼루카.
오루카라는 곳에, 버루카라는 곳에 왔습니다.
얼루카.
일단 물티슈 있다는 게 되게 좋은 장점입니다. 시드니 그 바루카라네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 있고요. 걸어서 한 10분, 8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습니다. 여기 김치 버거도 있네요. 구찌장.